네, 반갑습니다. 월천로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릴라이브를 통해서 제가 다녔던 길목들을 한번 정리를 했, 했었고요. 일단 제가 처음에 갔던 데는 그 성곡동에서 수출 일 단지로 일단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성곡동에서 수출 일 단지 들어가고 마무리하고 시흥 장곡동으로 가서 화성 비봉 가는 차량을 픽업을 했고요. 비봉에서 화성 케이카, 케이카에서 이제 청주 흥덕구까지 일단 들어갔고, 흥덕구에서 서원구까지 라이딩을 해서 세종 전의면 들어가는 걸 잡았습니다. 그리고 세종 전의면에서 천안 동남구 목천읍에서 용인 마북동 들어가는 거, 그걸 잡고 이동을 했었고요. 마북동 들어가니까 시간이 거의 이제 초저녁 피크타임 시간이어서 이십 분 대기 후에 안산 복귀콜 고잔동 콜을 잡고 들어왔고요. 고잔동에서 이제 시흥 거모동, 그리고 거모동 내려드리고 이제 원곡동에서 서신면 전곡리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전곡리에서 라이딩에서 나오고 있는 와중에 마도면 두곡리에서 안산 광덕시장, 예, 그 콜을 마지막으로 잡았고, 마무리했던 총 금액은 이제 이것저것 다 해서 사백이십육 케이 마무리를 했었고요. 이처럼 동선 짜는 거는요, 어, 정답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게 많이 다니시면서 그리고 연계, 연계를 잘 하시면서 내가 원하는 장소, 그리고 원하는 장소에 가더라도 항상 이유 있는 콜을 타셔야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동선을 살펴보면 그 약간의 의아해하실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게 수출 일 단지를 왜 초콜을 잡고 이동을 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정왕동에서 빠질 수 있는 콜이 없었던 것과 이미 했었던 경험으로 라이딩에 자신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을 하면서 대기하는 시간을 줄이고 차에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 탁송으로 매출을 올리는 방법은 대기 시간을 줄이고 연계와 예약의 방법으로 최대한 대리 시간 이전에 이백 케이에서 이백오십 케이를 달성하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그래야 대리 시간에 금액을 따지지 않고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이유 있는 콜을 타-, 잡고 들어갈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는 것을 우리 초보분들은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국의 탁송 기사님들께 안내드립니다. 현재 아이콘 전부 쓰실 것 같으신데요. 전 지역 탁송과 대리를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아이콘을 보유한 곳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저희 금호 사무실에서만 가능하다는 점 안내드립니다. 문의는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